공격입니다.
공격.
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
오지환.
타자 때렸고 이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나바로가 처리합니다.
구 번 타자
구 번 타자 김동수 선수입니다.
김동수.
주자 없는 상황.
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.
빠른 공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.
일 번 타자
타석의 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
김현수.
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풀카운트. 스윙 삼진! 두 타자 연속 삼진!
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
공수 교대합니다.